요즘 유난히 머리가 복잡하고 늘 자신 있던 판단력이 흔들리는 느낌이셨다면 2026년 병오년의 강한 불이 원숭이띠의 차가운 금기운을 급격히 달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당신이 왜 이렇게 예민해지고 불안해졌는지 그 이유와 해답을 지금 이 영상에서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금의 기운을 품은 존재입니다. 예리한 판단력, 빠른 두뇌, 기획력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전략을 찾아내는 힘을 지녔습니다. 하지만 2026년은 병오년, 불의 기운이 절정에 오른 해. 불은 금을 달구고 휘게 만들기도 하고 과해지면 금을 녹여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해 원숭이띠에게 가장 먼저 오는 변화는 예민함, 피로, 과부하입니다. 해야 할 일은 쌓이는데 판단력이 흐려져 왜 이게 이렇게 어려워졌지? 하는 답답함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잡음이 늘고 사람들의 말에 피곤함을 느끼거나 막상 기회 앞에서 결정을 못 내리는 상황도 생길 수 있습니다. 금전에서는 갑작스런 지출 혹은 계획이 없던 비용이 튀어나오면서 금의 흐름이 고르게 유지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3에서 5월은 기운 충돌이 심한 시기라 사람 간 오해, 말실수, 관계 소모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은 금이 불을 만나 과열될 때 나타나는 과부하의 신호입니다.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기운이 잠시 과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금속도 뜨거운 불을 지나야 더 단단한 형태가 되고 더 날카로운 힘을 갖게 됩니다. 지금 원숭이띠가 겪는 혼란과 흔들림은 당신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로 재정비되는 과정입니다. 자연에서도 뜨거운 여름이 지나야 가을의 금기운이 도래합니다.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열기 또한 곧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정화 과정입니다. 원숭이띠는 위기 속에서 더욱 빛나는 존재입니다. 지금의 부담도 머지않아 기회로 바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을 탓하거나 감정에 휘둘릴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기운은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2026년 원숭이띠의 총운은 상반기 흔들림, 하반기 반등과 기회가 핵심 테마입니다. 초반 3에서 5월은 기운의 충돌이 커 판단이 흐리고 일이 뒤엉킬 수 있지만 6월을 지나면서 금의 기운이 안정돼 당신의 장점인 냉철한 판단력이 되살아납니다. 8에서 11월 사이에는 새로운 환경, 새로운 제안, 변화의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특히 멈춰있던 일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며 다시 올라가는 상승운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2026년은 새로운 분야, 새로운 사람, 새로운 목표를 다시 세우는 전환기입니다. 지금 흔들리는 것들이 오히려 큰 기회를 위한 정리 과정이니 흐름을 믿고 천천히 나아가면 하반기엔 확실한 성과가 나타납니다. 금전운은 불안정한 출발 후 하반기에 큰 회복세가 찾아옵니다. 초반에는 지출이 많고 당장 필요하지 않은 비용까지 생기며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이지 하는 고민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6월 이후 금의 기운이 정리되면서 재물운이 점점 안정되고 8월, 9월, 11월에는 크고 작은 수익이 한 번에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투자나 재테크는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정보, 기술, 지식, 영업 등 머리를 쓰는 일로 수익이 연결되기 쉬운 해입니다. 2026년 금전의 핵심은 급한 선택을 피하고 내 기운이 안정된 시기에 움직이는 것입니다. 원숭이띠의 인연운은 관계의 정리와 새로운 연결이 동시에 오는 해입니다. 뜨거운 불기운이 감정을 자극해 사람과의 충돌, 거리감, 마음의 오해가 상반기 내내 자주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말이 빠르고 정확한 편이라 상대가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관계가 어긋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반 이후 당신의 진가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더 가까워집니다. 싱들은 7에서 11월에 새로운 인연이 활발하게 들어오며 특히 능력 있고 안정적인 사람과 연결되기 좋습니다. 커플은 초반 갈등이 지나면 오히려 더 단단해지며 중반 이후 결혼, 동거, 미래 논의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인연은 상반기 변화, 하반기 정착이 핵심 흐름입니다. 건강운의 키워드는 피로, 수면, 체열 관리입니다. 불기운이 금을 지나치게 달구기 때문에 과로, 두통, 불면, 신경 예민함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특히 4에서 6월은 체력 부담이 커 휴식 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올해는 무리한 운동보다 호흡, 요가, 가벼운 근력처럼 몸에 열을 식히는 방식이 적합합니다. 하반기엔 건강이 회복되며 소화, 수면, 체력 모두 안정됩니다. 2026년은 휴식과 균형이 성과를 좌우하는 해입니다. 2026년 원숭이띠의 귀인은 침착하고 신뢰감 있는 사람이며 특히 중년 이상의 남성 또는 경험 많은 여성으로 나타납니다. 이 귀인은 당신이 과열돼 흔들리는 시기에 현실적인 조언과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귀인이 들어오는 달은 5월, 8월, 10월입니다. 특히 8월에는 직장, 사업, 인연 모두에서 새로운 연결이 생기는 강력한 귀인운이 열립니다. 사람의 말에 귀를 열어두면 문이 어디서 열릴지 모르는 해입니다.
2026년 원숭이띠에게 강한 불을 지나 더 단단해지는 해입니다. 지금의 흔들림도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의 금을 더 강하게 단련시키는 과정입니다. 하반기가 되면 판단력도 기운도 재물도 다시 제자리를 찾고 상승을 시작합니다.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지금의 과정이 당신에게 필요한 성장임을 믿어주세요. 당신의 앞길에 맑은 기운과 평온함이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당신의 선택이 빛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